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위해 대신해서 죽으신 것인데 왜 또 우리가 피를 흘려야 합니까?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설교에 묻다 시간입니다. 오늘 질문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과 종이 된다는 건 정확히 어떤 의미인가요? 제 주변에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을 생계의 고난, 삶의 크고 작은 실패들로 받아들이는 친구들이 있는데 고통 중에 지내는 것이 주님 안에서 바람직하다고 여깁니다. 고난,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 삶의 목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고난을 통해 결과적으로 가장 선한 것을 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는 신앙을 기복신앙, 인본주의 신앙이라고 비난합니다. 또한 종이면 종다워야 한다고 합니다. 개인적인 소망도 욕심이자 죄라며 종은 어떤 꿈도 꾸면 안 되고 그저 주인 되시는 오직 예수만 생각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예수의 탄생을 위해 아담과 하와에게 입히신 짐승의 피, 그리고 우리아의 피, 수많은 희생들이 있었다고 우리도 삶에 피나는 고통과 희생으로 예수를 낳아야 한다는 표현을 합니다. 다른 교회 목사님 설교 동영상을 돌려보며 자꾸만 자기 자신을 채찍질하는 친구들에게 어디서부터 어떻게 어떤 말을 해줘야 할지 막막해서 말씀을 근거로 오해를 풀어주고 싶은데 제 성경 지식이 짧아 이렇게 질문을 드립니다. 오늘 질문은 좀 길지요. 어, 성경 말씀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란 성경 구절은 마태복음 십 장 삼십팔 절, 또 십육 장 이십사 절, 마가복음 팔 장 삼십사 절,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그리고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구절의 문맥상 결론은 주님의 복음을 부끄러워하는 자는 주님도 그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부끄러워하신다라는 그 결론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구절에서 자기 십자가와 자기를 부인하는 것은 주님의 복음 때문에 고난, 부끄러움을 당하는 모든 것을 기쁘게 여기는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가난함에도 처할 줄 알고 부함에 처할 줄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십삼 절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사도 바울이 고백한 복음의 능력은 그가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상황 때문에 만족하는 것이 아닌 주님의 주권에 대한 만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고난만 당하는 것이 주님의 뜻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고난이 꼭 우리의 십자가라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인간의 게으름으로 인한 가정의 가난 또는 자기 관리 부족으로 인한 몸의 질병, 유혹으로 인해 당하는 고난 등 이런 고난조차 자기 십자가라고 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복음을 위해 고난받는 것을 제외하고 다른 고난을 자기 십자가라고 말하는 것은 잘못된 해석이고, 말씀대로 선하게 살아감으로 누릴 수 있는 복은 하나님께서도 성도들에게 원하고 계시는 창조적인 질서의 복입니다. 무조건 성도는 고난을 받으며 살아가야 한다고 그것이 십자가를 지는 것이라고 주장하는 분들에게 십자가를 지는 것에 대한 의미를 정확하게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십자가를 지는 것은 복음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세상 사람들은 십자가의 도를 미련한 것으로 알고 있기에 그것을 전파하는 성도들을 핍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미련한 것으로 여기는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행동, 그 모두를 성경에서는 자기를 부인하는 것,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으로 표현합니다. 이 외의 고난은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는 고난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 말씀하셨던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그렇게 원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고난을 통해서 결과적으로 가장 선한 것을 기다리는 것은 기복주의, 인본주의 신앙이 아닙니다. 그것이 단지 이 세상에서만의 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성도들이 올바른 가치관으로 천국 소망으로 살아간다면 기복주의, 인본주의 신앙이라는 오해는 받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질문 중에 또 두 번째 질문인 종은 어떤 꿈도 꾸면 안 되고 그저 주인 되시는 오직 예수만 생각해야 한다고 했으며 수많은 고통과 피 흘리는 희생으로 예수를 낳아야 한다는 표현을 썼는데, 피 흘림의 제사 속죄제의 의미는요, 우리의 죄를 대속하는 의미입니다. 짐승이 아담과 하와를 대신해서 죽은 것이고 예수님께서 온 인류를 위해 대신해서 죽으신 것인데 왜 또 우리가 피를 흘려야 합니까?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행위로 다시 그 구원을 완성해야 한다는 논리는 주님의 구원이 온전하지 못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죄사함을 받기 위해, 구원받기 위해 인간의 쪽에서 하나님께 해야 할 그 어떤 행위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인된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구원하기 위해서 하신 일은 우리들을 모두 구원하기에 부족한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 구원의 은혜를 깨달은 우리들이 감사해서 그 은혜에 반응하는 것이 믿음이며 그 믿음에는 당연한 감사한 반응의 행위가 따르는 것입니다. 그것은 구원받은 후에 일어나는 당연한 거룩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후에 율법, 성민법을 시내산에서 주셨습니다. 성민법은 말 그대로 구원받기 위한 법이 아닌 구원받은 백성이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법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자녀 삼으셨지 종으로 삼지 않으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 등장하는 탕자는 아버지가 주신 재산을 다 탕진하고 집으로 돌아갈 때에 아버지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어 종의 하나로 쓰임받아도 좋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탕자가 돌아오자마자 그에게 입을 맞추고 아들의 신분을 알려주는 가락지를 끼워주고 살찐 소를 잡아 잔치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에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서 당당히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아직도 율법에 얽매여 행위로 자신의 의를 이루어가려는 친구들이 있다면 먼저 주님의 구원의 은혜를 깨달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함께 예배에 참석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은혜는 에스컬레이터와 같습니다. 내가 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 있기에 나는 서 있어도 저절로 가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은 자신의 행위가 아니라 주님의 은혜 안에 있기에 주님이 움직이시니 모든 일이 저절로 되어짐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